야, 저 컴퓨터 똥컴 아니냐? 저거 로드빅?
튕겨라, 튕겨라.
파트만 하겠어?
더 똥컴인데? 니 노트북만 한데 지금?
아, 진짜?
어.
야, 그래도 튕기진 않겠다. 난 튕긴 적은 없어, 노트북으로.
<clears throat>
저 루드빅에게 힘을. 아, 저 루드빅 어떡해? 아, 진짜 짜증나네.
안 튕겼어, 심지어.
다 같이 튕겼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진짜.
와우, 감각 있어. 야호! 난 블랙이 어울려. 난 블랙이 어울려.
음... 난 공이다.
기억하지.
기억하지. 브루스가 저기 있고 하랑도 저기 있고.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이상하다. 티엔이 컴퓨터가 원래 아니었는데?
와우, 감각 있어.
어, 제키엘 다시 왔어.
One, two, three,
어차피 상대팀이었어. 뭐야 이 곰은? 이 곰 뭐지?
야호!
안 오나?
One, two, three, 앵콜은 없어.
얼떨결에 trooper를 잡고 있는데 나 지금? 그렇지. 넌 나한테 낚인 거야.
앵콜은 없어. One, two, three,
아야, 이거 뭐야.
와우, 감각 있어.
살려줘요.
One, two, one, two, three, 가자!
살려드렸습니다.
까뮤가 살렸어 임마.
One, two, three,
까뮤가 살려놨더니 어디서 자기가 살린 척이야.
짭.
와, 감각 있어. Look at me!
루드빅 상대법 평타만 때린다.
정확하게.
그러다 지면은 죽는다. 내 거다.
스타일은 다음에.
아, 다 때렸는데 한 대 남았어. <laughs>
안 맞았다고?
난 블랙이 어울려.
아니, 다 때리고 한 대 다 남았었어요.
음. 블래스트 딱 한 방이더라.
아,
Look at me!
아깝구만.
맛있는 막타. 막타.
어?
야, 살려!
아, 이제
Look at me!
동전 따윈 필요 없.
파워 두 개나 달려서. 데모. 파이어.
난 블랙이 어울려.
기억하지. 야, 이걸 눕히면 어떡하니? 뭐야, 이 공 같은 힘? 뭐야, 저거.
왜 자물쇠 뭐예요? 아,
그거 피가 안 차.
자물쇠 누구, 누구 거예요? 아이들.
앵콜은 없어.
내게서 눈을 돌리지 마.
자물쇠 스킬이 누구 거예요?
루드빅 궁.
아, 루드빅 거였구나. 이제 알았네.
정말 고마워.
뭐야?
음.
아, 타냐 왜 잡냐?
와우, 감각 있어. One, two, three, four. Look at me! One, two, three, four.
안녕하세요, 벨저님.
사인은 다음에.
내가 다 땄는데. <laughs>
딜도 안 되는 놈이 어딨어?
이런.
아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와우, 감각 있어.
아! 아!
붉은 겐 약해.
어, 루드빅이다.
근데 왜 거기서 싸우는 거냐?
그냥 한번 다 쏘고
앵콜은 없어?
뻘짓 좀 했습니다.
사인은 다음에.
아, 이거 왜?
나이스.
아예 엑셀 값만 아깝네 이거.
난 블랙이 어울려.
먹고 싶다.
내가 너한테 줄 거라고 생각하니?
저도 안 먹었잖아요.
와우, 감각 있어.
그냥 먹고 싶다만.
그래, 넌 그걸 그대로 느끼고 있으면 돼.
저 그냥 생각만 할 뿐 먹고 싶다. 와, 보너스도 안 나왔어.
생각도 하지 마. 알았어?
보너스도 안 나왔어. 아, 왜요? 생각이 나게 해줘요.
안 돼.
어, 왜?
불순한 생각을 받, 가지고 있으면 안 돼.
하지도 않는데.
어차피 잡힐걸. 너 뭐냐?
아, 씨, 아, 나 뭐냐? <laughs> 나 뭐하냐?
왜, 너 뭔데?
왜 춤을 왜 눌렀지? 천공의 춤, 아니, 왜 권총의 춤을 왜 눌렀지?
춤췄어 너?
<laughs> 춤을 왜 눌렀어? 뜻? 아, 저 멍청한 거.
어, 브루스 맞았어 저거.
어, 게이드!
나와. 어때? 간단하지?
Good. <laughs>
이게 사람을 살리는 법이야. 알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딱히 죽는 건 아니었는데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피도 안 달잖아. 어?
아유, 그럼. 뭐해, 빨리 내려와. 저 브루스야. 막고 있어 도대체.
보여? 이게 바로 벨저 따는 법이야. 알았어?
없어? 음, 정말 고마워.
아, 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앞에서?
어. 다 끌어와. 하나씩.
아, 그렇구나. 사랑은 안 들어와요.
하랑 안 들어와?
네.
그럼 놔둬.
네.
어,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어.
제키엘하고 브루스는 깝쳐요. 제키엘 궁 썼어요. 아! 아!
어때?
브루스가 절 밟아준다는데 죽었어요.
간단하지?
<laughs> 밟아주마 하고 죽었어. 아, 나 하는 거 없는데 너무?
하나씩 끌어와. 어? 어그로를 끌라고. 루드빅 안 오나? 데려왔어?
Yes.
아, 이거 뭐야?
정말 고마워.
Good.
사인은 다음에.
아. 야야야야.
정말 고마워.
뭐지 여기? 양식인가? 나 양식 당하는 거야?
<laughs> 핫스팟.
애들이 계속 돈을 주네.
핫스팟.
루드빅이 여기 어딘가에 보였어. 저기다.
어디요?
루드빅이다. 야, 니야 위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난 견제만 했을 뿐 다른 건 하지 않았습니다.
난 블랙이 어울려. 난 블랙이 어울려.
뭐야 저 벨저는?
얘 뭐야? 아, 뭐. 뭐.
뭐지 이거?
뭐. 너 가만히 있어, 난. <laughs> 난 가만히 있는데 니가 들어왔어.
뭐야 이거?
너의 죄
뭔데? 아.
안다는 거?
늦어.
뭐야 이거? 없어지네?
시작됐어.
방금 뭐였지? 애들이 자꾸 그냥 들어와서 따여주는데. 아.
아 이거 아파 아파 아파.
제발. 아이씨. <laughs> 또 아니야.
왜?
노렸는데.
막타 노린 거야?
엥. 뜨끔.
벨저 죽었다 야.
<laughs> 아. 원래 이런 이런.
야, 야, 너무 늦게 떨어지는 거 아니냐?
아하.
어? 내가 에이스가 아니야?
어, 타라가 막판 궁으로 역전.